스무 명 남짓한 의정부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여 의정부 청년정책 목록을 두고 열띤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. 전체 추진과제 가운데 중복되는 건 없는지, 어떤 사업이 가장 중요한지 논의한 뒤 실효성이 떨어진다고 판단되는 항목은 가감없이 삭제합니다. 이십사 일 의정부 청년센터에서 모의정책 투자 워크숍이 열렸습니다. 이백억 원에 달하는 현재 의정부 청년정책 예산을 청년의 시각에서 다시 들여다보고 재편성해보는 시간입니다.
정책을 세우고 예산을 집행하는 사람들의 입장과 실제 그 정책의 대상자가 되는 청년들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현재 의정부 청년정책은 참여 기회, 복지 문화, 그리고 주거 일자리 등 세 개 분야로 나뉘어 총 일흔여섯 개가 있습니다. 청년 대부분은 기존 정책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꼬집었습니다. 특히 일자리와 주거 분야에 전체 예산의 절반 이상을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.
일자리가 있고 거기에 지원을 해줘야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해서 뭐 창업지원센터나 일자리 사업에 좀 돈을 많이 주었고요. 그래서 그에 따라서 그렇게 일을 하려면 또 역량교육이나 그런 뭐 비용을 지원해야 된다고 해서.
저희가 저희 조 같은 경우는 그 주거에다가 이 엄청 큰 돈을 썼어요. 저희가 그 중에서도 그 지역 주거 보급 정책에 대해서 좀 더 쓰게 됐는데 돈을 좀 더 팔십일억이라는 큰 돈을 썼는데.
현재 의정부 청년정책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었던 모의투자 워크숍. 이날 논의하고 발표된 내용은 의정부 시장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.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.